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제가 사도행전 강해 쉰여덟 번째 전하는 말씀인데, 바울과 실라가 베레아라고 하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한 대목입니다. 베레아라고 하는 그런 도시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자, 본문 보십시다. 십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 다 같이 시작. 밤에 형제들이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아멘. 바울과 실라가 밤에 베레아를 향해서 갔다. 바, 바울과 실라가 이 차 전도여행할 때 빌립보에서 전도했고요. 두 번째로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도시에서 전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해서 많은 사람이 믿게 됐는데 반대하는 사람들이 생겨나서 흉측하게 바울을 핍박하고 바울 일행을 어, 크게 아픔을 주려고 그렇게 하니까 거기서 피해서 가게 된 거예요. 그 반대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 핍박하는 유대인들을 피해서 가게 된, 된 건데 밤에 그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로 갔다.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까지는 약 칠십 킬로미터 정도, 칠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이곳에서도 먼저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갔어요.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해, 전하게 됐다는 거죠. 십 절 말씀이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베레아라고 하는 곳에는 특징이 있었어요. 어떤 특징이 있었느냐? 십일 절 말씀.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아멘. 요 십일 절 말씀이 아주 독특한데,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더 너그러웠다. 이 개역 개정판에는 더 너그러웠다라고 되어 있지만 이 성경 전에 개역 성경이 있었는데 거기는 더 신사적이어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신사적이었다. 더 너그러웠다, 신사적이었다. 이 말은 헬라어로 유게네스라고 하는 단어예요. 원래 헬라어 원문에는 유게네스라는 단어인데 이 말의 뜻은 고상하고 예의도 있고 인격적이고 고귀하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예? 어, 결국 이 베레아 사람들이 더 고상한 사람들이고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자신들의 생각과 다른 사람이 앞에서 얘기해도 경청할 줄 아는 그런 수준 있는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말씀을 들을 때 그런 수준 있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예, 사실 베레아는요, 시골이고 외진 곳이었어요. 여러분, 당시 로마가 통치하던 때이기 때문에, 예, 이 지도를 보면 이탈리아, 로마가 있고 그 다음에 그리스 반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터키 쪽이 있는데 여기를 관통해 가는, 예, 로마에서부터 그리스 헬라 쪽으로 해서 지금의 터키 지역 소아시아 쪽으로 가는 주도로가 있어요. 그 주도로, 로마가 자신들이 통치하기 편하게 해서 주도를 곳곳에 뚫어놨습니다. 넓은 도로로. 근데 그 주도로가 있는 도시는 큰 도시들이에요. 근데 그 주요 도로에서 좀 떨어진 곳, 베레아는 주요 도시에 좀 떨어진, 예? 주요 도로에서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는 당시 헬라의 중심지였고요, 수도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데살로니가보다는 이 베레아가 문화적으로 좀 덜 발달해 있었고 좀 변두리 지역이었습니다. 아마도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막판에 몰려서 그 코너에 몰려가지고 사람들한테 잘못하면 맞아 죽을 그런 일도 생기겠다 싶었는지 주변 사람들이 권면해서 그 다음에 대도시로 가기보다는 조금 외곽 쪽에 있는 마을로 피신시키듯이 보낸 거예요. 그래서 베레아로 갔습니다. 근데 가보니까, 가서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가보니까 대도시보다도 오히려 이 사람들이 더 수준이 높고 자유로운 분위기도 있고 평화로운 그런 마을이었고 사람들이 상당히 신사적이고 수준이 높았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진리에 대해서는 베레아 사람처럼 그렇게 넓은 마음으로 또 이렇게 집중해서 경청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오직 예수가 없는 비진리에 대해서는 우리가 타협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개를 길러보면 개가 사람들 앞에 참 어, 충성스러운 그런 동물이기도 하죠. 예, 개 중에 마약 탐지견은요, 아주 수준 높은 훈련을 받아서 정말 충성도가 높습니다. 거긴 중간에 탈락하는 것도 있고. 이 마약 탐지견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이 주는 그런 먹이는 절대로 안 먹어요. 아무리 배가 고파도 다른 사람이 갖다 주는 어떤 고기나 이런 것들은 절대 안 먹습니다. 절대로 주인 외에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은 안 들어요. 오로지 주인밖에는 복종을 안 합니다. 그래서 뛰어난 개라고 그런 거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요. 우리는요, 아무 것에나 너그러우면 안 되겠죠. 오직 생명의 말씀만 마음 문을 열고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은요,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이 바울이 전하는 말씀에 잘 들었는데, 그들이 바울을 통해서 전해진 말씀에 대해서 두 가지의 태도를 가졌어요. 두 가지의 태도를 가졌는데, 오늘 그 십일 절에 보니까 먼저 첫째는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 받았다.
여기서 간절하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간이 저리다? 네. 그래서 간절하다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파세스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는데요. 이 파세스는 모든이란 뜻이 있어요. 영어로 all, 모든 그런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간절하다는 건 뭐냐면 내 마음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원하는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온 마음을 다한다는 거죠. 따라서 베레아 사람들은 말씀을 사모하면서 그 간절하게 온 마음으로 그 말씀을 사모하면서 받아들이니까 그냥 말씀이 전해질 때 그렇게 받아들였다는 거죠. 여러분, 수건 가운데 보면요, 바싹 마른 수건하고 젖은 수건 가운데 물기가 있는데 바싹 마른 수건은 쓱 이렇게 하는데 쫙 빨아들여요. 왜? 물기가 없으니까 쫙 빨아들여요. 근데 젖은 수건으로 이렇게 하면 물기가 남아있죠. 한 번에 그렇게 빨아, 빨아들이지 못합니다. 어, 이와 같이 베레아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나 생각이나 판단, 진리를 외치는 바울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것에 대해서 경청하면서 자신의 가치, 판단, 생각, 기준 이런 것들을 일단 다 내려놓고 바싹 마른 수건처럼 그런 상태가 되어 있었어요. 바울이 전하는 그런 말씀을 흡수할 준비가 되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이 말씀 전할 때 바로 흡수를 한 거예요. 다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은혜를 받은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에, 예? 그 간절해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무엇에 간절해 있, 있어요? 나는 내가 지금 무엇에 간절해 있는가? 베레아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간절한 마음으로, 예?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거죠. 자, 두 번째, 그들의 태도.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는 거예요. 십일 절 후반부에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사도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의 말씀이 정말 그러한가 하여, 그 구약 성경이죠. 그 당시에 날마다 집에 가서 성경을 상고했다. 여기서 상고라고 하는 그런 말은요, 자세히 조사하다, 판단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즉 들려진 말씀이 정말 성경에 있는지 없는지, 또는 성경에서 그런 뜻으로 말씀한 건지 그거를 찾아서 조사해 봤다는 거죠. 성경을 조사해서 이게 맞는 건지 아닌 것인지 판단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마치 진단하는 것 같아요. 병원에서 진단하는 것 같아요. 몸이 아프면 내가 어디가 어떻게 아프다. 그럼 여러 사람이 주변에서 얘기해요. 아이, 그거는 뭐가 잘못해서 그래. 그건 어디가 안 좋아서 그래. 막 이렇게 얘기하지만 정확하게 병원에 가서 소변검사, 혈액검사 다 하고 엑스레이 사진 다 찍어보고 막 그래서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 병은 이래서 이랬습니다 라고 병명이 드러, 병명이 드러나야 확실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게 진짜잖아요.
이것, 이같이 신앙도요, 그 신앙의 정확한 기준과 표준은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베레아 사람처럼 성경으로 옳고 그름, 진리와 비진리에 대해서 그걸 판단해야 되는 거죠. 이것을 하지 않으니까 신천지 같은 사이비에 쉽게 넘어가고, 예언기도다 은사집회, 어떤 분이 예언기도 잘한대, 그리고 어떤 은사집회 좋대, 그래서 쫓아가다가 까딱 잘못해서 다른 곁길로 빠져나가기가 쉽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말씀 중심에 서 있으면 근데 쉽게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베레아 사람들이 말씀을 사랑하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아멘. 믿는 사람이 많고, 앞에 사 절 데살로니가 교회 전도할 때 큰 무리라고 했는데 그때 큰, 여기 같은 단어가 쓰였거든요. 수가 많다는 거죠. 바울의 그 말씀을 잘 받아들이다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들 가운데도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님 영접하고 회심한 사람들이 많이 생겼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사람들이 말씀만을 쳐다보고 사모했기 때문에, 다른 것에 한눈 팔지 않고 오직 그 말씀만을 경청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겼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의 말씀 베레아 전도, 바울과 실라가 베레아에서 전도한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sentence가 있어요. 여러분, 말씀을 사랑함이 복입니다. 말씀을 사랑함이 복이에요. 말씀은요, 영원토록 모든 사람의 필요를 다 채워줍니다. 이건 제가 목회를 하면서 어, 많은 체험을 한 거죠. 그래서 정말 말씀 가운데 굳게 서면 우리의 삶 속에 영적인 생활이 든든하게 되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말씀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들릴 때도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으로. 또 그렇지만 명령으로만 들리지 않고 우리한테 부드럽게 우리를 위해서 감싸주시는 그런 위로의 말씀도 들립니다. 저는 명령 그러면 군대에서 상관들이 명령을 내렸던 그런 것들이 생각나요. 제가 어, 젊은 시절 이십 대 후반에 군 생활을 했는데 지금부터 한 삼십여 년 전에 어, 군대 생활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로 보면 정기적으로 하는 훈련이 있어요. 제가 있는데 여단이요. 여단 훈련도 있고 사단 훈련도 있고 그런데 일 년 중에 가장 크게 하는 훈련이 그 당시에는 팀 스피리트라고 하는 훈련이 있었어요. 아, 이, 이 기간이 보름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앞뒤를 준비하는 것까지 하면은 뭐 훨씬 더 길어요. 본격적으로 훈련하기 전에 준비하는 거 있고 막 예비로 비상도 걸리고 그러면 하여튼 군인들은 굉장히 힘들어요. 보통 보름 정도 야전에 나가서 거기서 훈련하는데 전쟁 상황을 설정해 놓고 한국군과 미군이 다 같이 하는 거였죠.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하고 군 병력과 장비들을 이렇게 이동해 가면서 하는 훈련이었죠. 그런 훈련을 하면 이제 군인들이 힘들어요. 보통 장교들들, 뭐 군단장, 사단장 이런 분들은 크게 작전을 세우고 이런 군 운영하는 것을 실험해 보는 거고요. 그 밑에 사병들은 거기에 따라서 막 뼈 빠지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부대가 복불복이야. 훈련에 참여하면 부대가 복불복이야. 부대도 여러 개가 나눠서 참여하는데 이쪽 부대를 계속 뭐 전투병력으로 최전방으로 왔다 갔다 보내고 이동 많이 시키는 거, 또 이쪽 병, 병력은 이쪽에서 또 이런 준비시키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근데 이제 어느 수경지 한 군데를 정해서 가만히 있는 병력이 있어요. 예비로 있으면서 지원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거기는 진짜 훈련이라도 한 군데 딱 해가지고 잘 거기만 지키면 돼요. 얼마나 편해. 군인은 완전히 복불복이야. 근데 더 편한 보직이 있어요. 그 훈련에 원래 자기 부대에 자기 부대를 지키는 잔류병력이 있어요. 잔류 소수의 인원으로 근무만 쓰면서 있는 거예요. 잔류병력은 이거 웬일입니까? 전부 훈련 나가서 다 야, 야외 나가서 추운데 천막 생활하고 또 천막 펼쳤다가 그것도 개서 이동했다가 막 이런 것도 힘들고. 저희는 기계화 부대였기 때문에 장갑차 타고 다녔거든요. 장갑차 멋있을 것 같죠? 아니에요. 장갑차 안 멋있어요. 이게 장갑차 안에 겨울은 엄청 추워요. 여름에 엄청 덥고. 기름 떼면 따뜻하죠, 물론. 기름값 많이 든다고 군인들한테는 안 떼줘요. 그래가지고 보급된 그 기름으로만 한다고 추운 겨울에 가면 그냥 달달달달 떨면서 있어야 돼. 그래서 장갑차 하나 탱크 위에 딱 이거 쓰고 있는 사람 얼마나 멋있게 보여요. 아니에요. 바람 맞으면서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근데 하여튼 거기에 준비하는 거 엄청난데 잔류병력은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팀 스피릿 훈련 쫄병 때 한번 나갔다. 두 번째, 아, 내가 잔류병력이 됐어요. 이야, 그냥 잔류병력은 그냥 말년 병장들이나 해가지고 훈련 빠지고 그냥 부대 지키면서 널널하게 있고 그냥 근무만 총 들고 잠깐 섰다가 내무반에 가서 늘어지게 잤다가 밥 때 되면 밥 먹고, 이게 잔류병이 하는 일이에요. 내가 그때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 드렸습니다. 하나님, 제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렇게 감사하게 부대의 이 팀 스피릿 훈련을 참가 안 하고 잔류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훈련 딱 출발 다 했어요. 웬걸 잔류대장으로 남은 분이, 예, 그 부대 내 인사장교 대위 계급, 계급의 분이었는데 이분이 교회 집사님이에요. 교회 와서는 신실하게 예배를 참석해요. 근데 이분의 특별한 생각은 군인은 놀면 안 된다고 하는 생각이 있어요. 그 잔류병력을 놀릴 리가 없잖아. 그래서 그분이 첫날 집회시켜서 일을 시키는데, 아이고 하나님 어떻게 다 좋은데 잔류대장을 저런 분을 남겨주셔서 이 지옥을 맛보게 하십니까?
이분이요, 가는데 부대에 큰 길 쫙, 예, 그 여단장님 관사로 들어가는 그런 길에 쫙 멋있게 나무들이 쫙 있는데 이 나무가 똑같은 때 조경을 했는데 키가 달라졌잖아요. 이 키를 맞춰야 된다고 가면서 이거 빼다가 절로 옮기고 이거 뽑아다 저기로 옮기고 그래. 그래서 리본 쫙 묶고 쫙 가. 이거 오늘 하루에 끝내. 이야, 열심히 땅 파는데 나무 하나 옮기는 거 엄청 힘들어요. 예, 주변에 넓게 파야 되고 이거를 군대에서는 전부 삽으로 해야 돼요. 삽과 꽃갱이로. 그래, 그래서 간신히 옮겨놓으면은, 간신히 옮겨놓으면은, 예? 그것도 못한다고 중간에 하지. 이렇게 못해 일을? 집합! 전부 빤스 바람으로 집합! 그래서 막 연병장 돌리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꼴 당하기 싫어가지고 막 삽질하는 거예요. 다 해놓고 어떻게 옮겨놓으니까 가서 인분 포다가 다 거름줘. 그래서 또 가서 인분 포다가 거름줘. 정화조 저기 어느 관사에 그 바꿔야 돼. 정화조 바꾼다고 이렇게 하다가 땅 파고 들어갔다 큰 정화조 바꾸다가 곡괭이질 잘못해가지고 정화조가 터져가지고 똥물이 팍 튀기고. 아, 그 얘기만 하면 제가요 하루 종일 할 얘기가 있어요. 그분은 교회에 올라와서는 아, 집사로 그냥 어, 나보고 수고한다고 그러지만 일 시킬 때는 야, 예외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예, 이렇게 했는데, 이야, 세상에 군대는 진짜 상관이 명령하면요 거기에 그냥 죽는 신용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예? 명령 하나에 가는 거예요. 명령 하나에. 그 상관의 입에서 떨어진 그 명령은 권위가 있다는 것을 얼마나 뼈저리게 느꼈는지. 예? 그 명령으로 가는 곳마다 안 되는 일이 없어요. 하라 그러면 하는 거야. 예, 명령에 따라서 하는 것이 군인이죠. 여러분, 어떤 면에서 말씀이 가는 곳마다 말씀에 담겨진 뜻대로 성취가 되는데, 예, 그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에겐 명령이 돼서 그 효력을 발생할 때가 있어요. 그 효력은 영원합니다. 성경 한 구절 읽어볼까요? 이사야서 사십 장 팔 절. 이사야서 사십 장 팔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멘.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설 것이다. 자, 한 군데 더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일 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한다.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게 되고 그리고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가는 곳마다 말씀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시대든지 어느 사람이든지 말씀을 받아들이면 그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말씀을 사랑함이 복입니다. 이만큼 말씀은 귀한 거예요. 따라서 베레아 사람들처럼 말씀을 간절히 사랑하고 사모해야 됩니다. 또 관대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온 마음을 다해서 그 말씀을 사랑해야 됩니다. 어떤 면에서 말씀은 약과 같아요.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약을 먹잖아요. 약의 효능은요, 내가 먹, 먹어서 그 약이 몸속에 들어가서 녹아서, 예? 녹아서 몸에 흡수되면서 효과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말씀을 사랑하면서 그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이 내 속에 들어가서 녹아 들어가서 그 삶 속에 나타날 때 말씀의 능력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이 들어가서 먼저 내 심령이 밝아지고 내가 힘이 생기고 내가 믿어지고 그리고 기쁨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이번 주에 부흥회를 갔다가 작년 이맘때인가요? 작년 초에 부흥회 갔었던 교회가 생각이 났어요. 작년 초에는 섬에 갔잖아요. 인천공항에 있는 영종도에서 배 타고 들어가는 신도라고 하는 그런 섬에 갔어요. 예? 그곳 교인들이 생각이 나요. 말씀을 사모하면서 열심히, 예, 듣고, 섬이니까 수요일 저녁이면 끝나야 되는데 나 수요일 저녁 끝나고 나갈 수 없잖아요. 목요일 새벽까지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목요일 새벽까지 하는데, 아, 그 교회 교인들이 목요일 날 새벽에는 안수해달라고 그러네. 그래서 안수기도를 그때 했었어요. 지금도 기억나는데, 아, 이분들이 얼마나 사모하는지. 그래가지고 마지막 날 새벽기도 안수기도 한다고, 자 이제 다 같이 찬송가 뜨겁게 빌리고 다 같이 통성기도 하겠습니다. 안수 받으실 분들 앞으로 나오세요. 주여 부르고 통성기도를 막 하고 이제 안수해야 되니까 눈을 떴어. 딱 떠보니까 모든 사람이 다 나왔어요. 여러분, 이 안수가 이렇게 무릎 꿇고 있는 분들, 앉아있는 분들 이렇게 서서 이렇게 등을 구부리고 안수하면 한 이십 명 넘어가면 허리가 끊어질 것처럼 아파요. 아, 근데 이렇게 다 나오셨잖아요. 이야, 그래서 그때 각오하고, 예? 그렇게 기도를 했던 기억이 나요. 이분들이 매년 부흥회 와달래. 내년에도 또 와, 와달라고 그러고, 아, 이번 부흥회를 안 오고 다음에는 이 섬에 놀러 올게요. 놀러. 가을이면 좀 물고기도 잡고 내가 그런 놀러 올게요. 그렇게만 하고 왔던 기억이 있는데, 아, 이번에, 이번에도 삼 일째 저녁, 화요일날 저녁에 저녁 집회를 하는, 저한테 식사 대접한 분이 있어요. 권사님이신데, 식사 대접하는데 강사 대접을 하다가 자기가 밥 먹다가 병원에 실려갔어요. 이분이 특별한 질병을 앓고 있었던 거예요. 몸 안에 이렇게 알러지가 있는데 이게 겉으로 나오는 알러지가 아니라 몸 안에서 모든 핏줄과 힘줄, 근육 이런 데 알러지가 와서, 예? 알러지가 딱 오면은 십 분 안에 병원에 가서 응급조치를 받지 않으면 까딱하면 생명의 위협, 위험도 하다고. 이게 혈관이 막 좁혀지고 막 그러니까. 아니, 대접받다가 나를 대접하는 권사님이, 예? 병원으로 실려가지고 엄마가 그렇게 그런 질병이 있으니까 딸 둘이 있는데 둘째 딸이 간호학과에 가서 간호사가 됐어요. 큰 딸은 우리 감리교 청년의 전국연합회 회장도 했더라고요. 예? 큰 대기업의 그런 비서로 있는데, 아니 두 딸 다 있는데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실려갔어요. 거기 그 큰 딸이 저보고 아, 목사님 기도, 안수기도 좀 해주세요. 그렇게 부탁을 하는. 그 목사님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래서 어떻게 다음날 안수기도 하기로 했는데 마침 또 그 밤에 병원에 갔다가 응급조치 받고 와서 새벽에 안수기도 받는다고 또 왔어요. 송영희 권사님이라고 하는 분인데. 그래서 수요일날 새벽에 안수기도 하겠다고 다 새벽기도 때, 예? 다 통성기도 하시고 안수 받을 사람 앞으로 나오세요. 그리고 통성기도 하고 눈 딱 뜨니까 그 송 권사님이 따님하고 딱 있는 거야. 어휴, 다행이다. 저분만 안수하면 되겠구나. 간절히 이렇게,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정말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주께서 돌보시고 주께서만 역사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했지. 그리고 눈을 딱 떴는데 권사님 한 분이 그 사이에 딱 와 계세요. 아, 한 분이 더 나오셨네. 이분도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 눈을 딱 뜨니까 또 한 권사님이 그 옆에 와서 앉아 계세요. 그래가지고 또 그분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지. 그래서 눈 뜨니까 또 다른 분이 거기 옆에 앉아 계세요. 결국은 한 분 한 분 다 나왔어, 다. 처음부터 다 나오지. 시간 안 배도 할 걸. 근데 하여튼 다 나오셨어요. 그래서 어, 그래도 하여튼 감사하게 이렇게 보냈는데 그 송 권사님이 마지막 수요일 저녁 집회 끝나고 다 한 번만 더 안수기도 해주세요 그러더라고요. 확신이 생겼습니다. 목사님 정말 증상이 덜한 것 같고 어, 정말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러냐고, 앞으로 한두 번 더 그런 일이 생기는데 절대 의심하지 말고 정말 믿음으로, 권사님은 병원에서 날 약이 아니, 날 병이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다시 이렇게 안수기도 해, 해드렸는데 하나님이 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 그런 경험들을 이렇게 하면서 어, 마지막 날 저녁 집회 끝나고 이제 그 목양실로 이렇게 가는데 그 원로장로님, 멀리서 오시는 그 원로장님이 가면서 빨리 가야 되니까 가시면서 목사님 다음번에 또 오실 거죠? 인사 길게 안 할게요. 다음번에 또 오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시더라고요. 어, 그 말 속에서 제가 거기 겉으로 웃으면서 대답을 못하고 그냥, 어, 그냥 이렇게 웃기만 했는데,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인데 제가 주님의 종이라고 주의 말씀을 전하는 어, 그런 사역을 하면서 보람을 느끼는 순간들이 그럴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정말 말씀 가운데 굳게 서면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집니다. 어, 이렇게 특별한 집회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나에게 영원한 그런 생명과 복을 주는 이 말씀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려고 힘써야 합니다. 내가 할 수만 있다면 이 베레아 사람들처럼 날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그럴 때 시편 일 편에 있는 말씀처럼, 시편 일 편에 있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고 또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것처럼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는 그런 복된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말씀을 사랑함이 복입니다.